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테크투데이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은 한 개만 올리려고 하였으나 좀 도움될 만한 소식들이 새벽에 생겨 급하게 오늘 아침에 찍고 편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올라간 이전 소식에서도 아이폰 십이 프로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렸으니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제 채널에서 먼저 올라간 영상을 확인하신 후 이 영상을 보셔도 될 듯 합니다. 급하게 찍는 것이므로 마이크 품질과 발음에 대해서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의 피브이티 양산 바로 직전 실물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실물 사진으로 봤을 때 노치 사이즈는 그대로인 것이 확인할 수 있으며 스크린 크기 때문에 에이엠피엠 공간이 조금 더 늘어났고 배터리 아이콘 또한 살짝 다르다고 합니다. 이 실물이 공개가 되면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에 또다시 한번 애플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발표 시점이 한 달채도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테스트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testing은 피브이티 모델 중에서 일부 모델에서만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관련 기능 유아이도 유출되었는데, 한 옵션은 항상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사용하는 옵션과 그리고 밑에 또 다른 옵션은 백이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를 맞는 상황에서 번갈아가며 바꿔가는 옵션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이 프로 시리즈의 동영상 촬영 기능들 또한 유출되었습니다. 이번 LiDAR 센서를 통해 LiDAR 씨에이 기능, 즉 LiDAR 센서를 이용해 오토포커스와 사물 인식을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최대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슬로우 모션에서 포케이 이백사십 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Enhanced Night Mode라고 해서 삼각대 같은 사물을 이용해 어두운 환경에서 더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나 이 기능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유출되면 추가적으로 차후 영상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렸던 이 소식들이 바로 공신력 있는 존 프로서의 오늘 새벽에 언급한 내용들이었는데, 추가적으로 존 프로서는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 탑재된 Face 아이디에선 기존보다 더 다양한 각도에서 인식이 가능하다고 밝혔으며, 심지어 아이폰을 테이블에다가 두고 의자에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인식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베젤에 관해선 noticeably thinner, 즉 그냥 체감상 베젤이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베젤이 줄어들었다고 존 프로서는 밝혔고, 노치 사이즈에 관해서도 화면 사이즈가 커짐으로써 그냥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 정도만 전해드리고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나중에 추가적으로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발표되기 전에 기존에 유출되었던 모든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정리해서 보기 쉽게 정리하는 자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